안녕하세요. 코어매매입니다. 저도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 주식 투자를 해 나가면서 막 넘어지고 투자 손실도 커지고 이러다 보면 내가 지금 올바르게 나아가고 있나 의구심이 들 때가 좀 많잖아요. 문제는 이걸 어디 물어볼 데가 없다는 거죠. 뭐 정답지가 있어서 베낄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투자 방향에 있어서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 주차연의 한백 강사님이라고 인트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대단한 투자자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마침 주식을 어떻게 공부하나, 그리고 얼마나 공부하나 라는 걸 주제로 글을 남겨주셔서 좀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보시고 본인이 하고 있는 공부 스타일과 공부 양과 이 강사님께서 적어주신 방향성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입시가 아닌 이상 정석은 없다라는 거죠. 이 정석이 없다. 주식 투자에도 사실 정석은 없어요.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텐데, 다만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른 사람들, 그러니까 수익 모델 확실하고 경지를 이룬 사람들은 본인이 하는 방식을 정석이라고 볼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꼭 주식뿐만 아니라 대다수가 그렇죠. 뭐 영어 공부를 할 때도 누구는 일단 문제풀이 위주로 공부해라, 또 누구는 문법부터 공부해라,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좀 갈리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주식 투자도 이렇게 스타일이 갈린다. 그리고 본인이 하는 걸 정답으로 볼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럼 이 주식 투자에 있어 각각의 방식들 중에서 절대적인 종목당 가치를 추구하는 방식에 대한 이 글이 나와요. 그러니까 가치 투자를 얘기하는 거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의 가치를 굉장히 중요시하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단기 투자처럼 짧게 먹으면 굉장히 주식을 못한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선택해서 굉장히 집중해서 종목을 선택을 하시는데, 좋은 종목을 선택을 했다면 길게 먹어야지, 짧게 먹으면 그건 주식을 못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할 때의 팁도 좀 적어주셨는데, 시장이 커다란 등락폭이 있을 때, 그리고 외부적 충격으로 자산시장 전체가 붕괴할 때 절호의 기회가 온다라고 하세요, 강사님께서. 그러니까 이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포인트를 좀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순 말뿐만 아니라 주차연에 칼럼이 올라와 있는 게 있는데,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폭락장이죠. 이 당시에도 이제 칼럼을 적어주셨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장이 폭락하고 있는데 오히려 기회로 잡고서 이렇게 큰 수익을 냈었다라고 하니까 뭐 주차연 들어와서 한백님 칼럼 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팁도 적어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신기한 부분이 있는데, 강사님께서는 시작을 이렇게 가치 투자 위주로 하셨다 보니까 회사가 좋으면 단타할 때도 거래량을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이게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거래량이란 건 유동성이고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동성이 큰 쪽에서 집중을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그러지 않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양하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고, 다른 투자 유형도 있겠죠. 다른 투자 유형 중에는 이제는 주식 주도주에서만 해야 한다라는 분들, 그러니까 주도주만, 이 주도주에 집중을 해야 한다라고 이제 투자 관점이 명확하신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주도주라는 게 시장의 인기를 가장 많이 받기 때문에 돈의 흐름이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돈의 흐름이 빠르고 그런 돈의 흐름을 이용한 매매를 적합하기 때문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대체로 이런 주도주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양봉 매매가 아무래도 시간적 기다림이 적기 때문에 효율적인 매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양봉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전업 투자자가 많겠죠, 당연히. 그리고 연령대도 빠른 매매를 하다 보니까 젊은 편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음봉 매매 같은 경우도 주도주에서 하면은 확률이 당연히 올라간다고 하십니다. 다만 크게 손해를 보는 경우도 이 경우가 좀 많은데, 여기서 주도주 매매는 양봉 매매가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심플하게 시간 가치가 짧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음봉 매매 같은 경우는 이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대한 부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시간 가치가 길어지지만 양봉은 좀 빠르잖아요. 그래서 음봉 매매는 잘못하면 무한 매수하다가 이제 퇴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도주 음봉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자산이 넉넉하고 종목당 매수 비율이 정해져 있어야 되는 게 필수라는 거죠. 그래서 주도주 음봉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투자 스타일로 공부를 해야 되냐에 대한 부분은 자신의 상황에 맞춰야 된다고 하시는 거죠. 직장인인데 방금 말씀드린 주도주 양봉 매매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서 매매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열악한 환경에서 매매가 될 겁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반대로 전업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수익을 창출을 해야 될 텐데 생활비 같은 경우 쓰려면 이 가치 투자, 장투한다고 이제 소액으로 하시는 경우에는 굉장히 수익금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이 나오겠죠. 그리고 거기다가 성격, 그리고 자산의 상태도 고려사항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고려해서 투자 스타일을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사실 그런 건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고 어떤 고수가 떠들어도 사실 나한테 맞지 않으면 쓸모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투자 방향을 설정하는 데는 나라는 사람을 가장 잘 파악을 하고 나의 상황을 고려해서 그에 맞는 매매를 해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그럼 다음으로 보시면 이제 얼마나 공부를 하느냐에 대한 부분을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 주식도 당연히 재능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성공을 하겠죠. 그래서 재능의 영역이 있지만 우리는 금메달을 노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 등이 아니어도 죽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적정 레벨에 올라서면 돈을 계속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이거는 보시면은 한백님 제자분들 중에서 계속 일지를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익인증 같은 뭐 독백님, 하루엉님, 양파링킹님 엄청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그 카페에 올라오시면 많이들 증명이 되고 있다라는 것도 알 수 있고, 근데 또 보면은 <clears throat> 누구는 시작하자마자 잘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누구는 십 년을 헤매다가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시간적인 부분에 차이가 발생을 하겠다는데 아무래도 재능에 따른 영향도 있겠지만 강사님이 보셨을 때는 성공을 위한 이 주식 투자를 잘하기 위한 최소한의 절대값 시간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죠. 이 최소한의 절대값이란 건 이 상승, 하락, 횡보, 폭락 이런 시장의 한 사이클을 경험을 해봐야, 그래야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그 정도 공부는 해야 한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 사이클이라는 게 누구는 뭐 굉장히 시장이 등락이 빨라지면서 빠르게 경험을 할 수도 있고, 누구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뭐 십 년이 걸려도 상승, 하락, 횡보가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바로 복귀, 과거 차트의 복귀를 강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의 데이터를 쌓아서 경험치를 늘려나가고 그것들의 깊이를 늘려서 이제 좋은 결과값을 도출할 수 있다라는 거죠. 좀 예를 들어보면 이제 이십 년 이월 달에 강의를 하셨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밤을 새서 계속 공부를 열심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복귀하시고 그리고 그걸 공유하시고. 그래서 강사님이 그때 느끼신 거죠. 아, 쟤는 되겠다. 저 사람은 성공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이제는 마침 그 제자분도 칼럼을 쓰시기 며칠 전에 연락을 했는데 올타임 하이를 찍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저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계속 경험치를 늘려나가고 그 깊이를 늘려나가는 사람들이 성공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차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장점을 많이 살려야 된다고 하십니다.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당시의 이유들, 이슈들, 차트의 움직임 그런 부분들을 계속 공부해 나가고 그리고 본인의 깊이를 늘려나가면 좋다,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시거든요. 지금의 현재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후에 인구가 급격하게 늘어난 상황이라고 하죠. 그만큼 진입장벽이 낮아졌고 그리고 교육 영상도 워낙 많아지고 공부할 기회가 많아졌잖아요. 그만큼 평균적인 사람들의 수준은 많이 올라와 있, 있기 때문에 경쟁이 굉장히 치열할 것이다. 수익을 거두기는 시점까지. 다만 이 전체적인 파이가 커져가기에 일정 수준에 올라가면 분명히 얻어, 얻어가는 것들, 그러니까 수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다라는 거죠. 어차피 이런 일정 수준에 올라서기까지 가는 길, 노력하는 부분이 어떤 선택을 하건 크게 다르지 않기에 한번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언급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매매하셨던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좀 첨부를 해주셨는데 이런 식으로 상대적으로 가치가 많이 낮아져 있는 종목들을 매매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팁이 좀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처참한 상황, 그러니까 종목들이 계속 내려가는 이런 매매를 할 때는 대형주 위주로 하는 게 좋다. 안전판이 있기 때문에 뭐 본인만의 관점이 있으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름 팁도 나오고 또 정치주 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요즘 최근에 이슈가 뜨거운데 정치주 매매도 이렇게 참여를 해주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익금도 좀 인증을 해주셨고요. 해당 칼럼 같은 경우는 제가 더보기라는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한백님 같은 경우는 이번 칼럼 말고도 투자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칼럼이 굉장히 많거든요. 주식차트 연구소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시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